오늘 읽은 이 말씀을 좀 더 확대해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고 <clears throat> 거기에 따른 행동을 했는데 갑자기 철퇴를 맞은 사람처럼 큰 충격에 내 뒹굴어져서 지금 말씀처럼 눈을 떴긴 떴는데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혼자 걷지도 못해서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가서 거기서 삼 일 동안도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는 큰 몸에 영혼에 큰 데미지, 충격을 받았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 이게 진실이다. 지금까지 배웠던 율법, 말씀, 이것만이 나의 삶의 목적이다. 이게 내 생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남들보다도 훨씬 더 열심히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후에 이렇게 고백했죠. 열심이 아니라 나는 율법에 특심한 사람이다. 일반 음식이 있고 특별 음식이 있잖아요. 그 특별은 더 뛰어나단 말이죠. 음식의 내용이. 그런 것처럼 똑같이 사도 바울도 나는 다른 사람이 열심히 했다면 나는 그 두 배 이상으로 특심으로 내가 하나님을 <clears throat> 위해서 일하고 했다. 그랬는데 지금 어떤 충격, 큰 철퇴를 맞아가지고 그 충격에 놀래가지고 입을 딱 벌리고 눈만 깜빡거리고, 예, 눈도 뜨지도 못하고 이 밥이 안 넘어가죠. 밤낮 사흘 동안 아무것도 못 먹고. 나중에 사도 바울은 이 구약 성경을 <clears throat> 해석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해석하는 목적은 뭐냐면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왜 메시아냐, 왜 하나님 아들이냐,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아, 내 생각에는 뭐 학자들도 거기 추론하고 있지만 아라비아에 십사 년 동안 더 갑니다. 그 나와서 사도들을 만나죠. 거기 가서 뭐 했겠어요? 이미 그때는 개종한 상태인데. 자, 이것은요, 내가 알고 있던 하나님이 무너지고 새로운 하나님을 알았을 때에 오는 그 사이의 기간, 이 충격.
저는 이것을 어디에 적용시키고 싶었냐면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에도 말했듯이 사람이 처음에 하나님을 만나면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지 못합니다. 야곱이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고 그게 서원을 했죠. 제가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뭐 서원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그 하나님이 그걸 시켰습니까? 내가 니한테 나타났으니까 니 나한테 십일조 바쳐라. 그러면 한 적 없잖아요. 그 자기가 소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 나타나면은 나는 나, 나, 남들은 안 나타났는데 난 나타났으니까 내가 특별한 줄 알아. 그 자기 막 그 결심을 막 이야기한다고. 근데 그렇게 하나님 만났으면은, 예? 그렇게 하나님 만났으면은 그 뜻대로 쭉 잘 살아야 되는데, 이 야곱은요, <clears throat> 옛날 버릇 그대로입니다. 그 나타났다 해가지고 자기가 완전히 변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시간적으로 말하면 하나의 첫 단계가 되겠죠. 자기 중심적 신앙이 됩니다. 처음에 나타나면은. 애들이 전부 다 자기 위주잖아요. 남 배려할 줄 모르죠. 이것을 하나의 그 문자보다도 하나의 그림으로, 왜냐하면은 환상이라든가 꿈이라든가 예, 사도 바울처럼 앞에 누가 나타났을 때 이것은 하나의 그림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계속 그림으로 안 나타납니다. 네가 이제 장성했는데 그림으로 네가 어떻게 애들처럼 맨날 그림만 보여주겠느냐. 그래도 죽고 나서 하나 보여주십시오. 기적을 주십시오. 이 유대인들 그 수준이잖아요. 또 이와 반대로 이 지식인들과 헬라인들은 논리, 지혜를 주십시오. 논리를 주십시오. 맨날 그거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이 두 개를 거부하고 나는 오직 십자가만 너에게 전하는데 이 십자가는 세상으로부터 미련하고 거리끼는 것이고 어리석은 것이고 무식한 것이라는 소리를 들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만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걸 고집해요. 그래 이제 그림, 이제 그림이 아니고 이제 문자 해독이에요. 문자는 이게 성경이 전부 문자잖아요. 근데 공교롭게도 이, 이것은 문법적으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그 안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쓴 책입니다. 이걸 해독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교회가 이것을 해독한다고 해독했는데 알면서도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이것을 말하지 않고 왜곡시키는 경우. 두 번째는 알지 못해서 무지해서 전해서 교인들로 하여금 신앙으로 세뇌화시켰습니다. 그 잘못된 해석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길이 이런 거구나 싶어서 사람들이 그 길을 모르고 따라가는 경우, 그런 경우예요. 그 첫 번째는 인간 자기 중심이 나타납니다. 그럼 하나님은 거기에 멈추면 안 됩니다. 멈추지 않아요. 계속 그의 역사에서 또 다른 곳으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할 때까지 몰고 갑니다. 칠 년 동안, 칠 년 동안 십사 년을 어, 자기 삼촌 라반, 라반의 집에서 고생하다가 하나님께서 베델로 가라. 그리고 너의 고향으로 가라 했을 때에 그 형 야곱 만나고 난 후에 하나님 말씀 깜빡 잊어먹고 어디로 갔습니까? 야곱이 있는 에돔으로 갔어요. 그 장막을 쳤다고 거기서. 그래서 에서가 네 여기서 집을 짓고 네 기업을 만들어라. 그 자기 형 말 듣고 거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 외동딸 디나입니까? 그 하몰 족속에게 이, 그 성폭행을 당하고 또 그가 가가 그걸 사랑하니까 결혼하자. 그 이방인하고 결혼하는 법이 없죠, 이스라엘은. 뭐 그러다 치고요. 그런데 그것을 괘씸히 여겨서 술수를 써가지고 할례를 핑계로 해서 하몰 족속을 다 죽여버려요. 야곱이 왜 그랬냐? 우리 누이를 겁탈하는데 우리 놔두면 되겠습니까? 이게 여러분들 은혜로운 이야기예요? 신앙적인 이야기입니까? 아니잖아요. 바로 야곱이 불순종해서 그래요. 하나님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겠다 하고 자손 주겠다 그러고 고향 땅을 보낸다 하고 약속을 했으면은 그 사람이 하나님 다 알아요. 이게 딱 현에 드러나잖아요. 항상 자기 중심입니다. 그것도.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께 준비한 게 뭐냐면은 어려운 말이지만은 완성, 완료예요, 완료. 완료를 모르면 안 됩니다. 완료와 완성의 하나님의 기, 깊으신 뜻을 모르면은 이걸 조직신학에서는 신학교 때 말합니다만은 그냥 예정 작정이라고 해요. 근데 예정 작정하면 하나님 미리 다 정하셨다. 미리 그 저기 정하셨다. 이렇게 문자적으로만 이렇게 알고 실생활에서 성경 전체 적용시켜서 이 해석 이 하는 경우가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신앙이 전부 다 다양하고 대체적으로 신학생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뭐 목회자 또는 교수라 할지라도 자기 중심, 중심적 신앙에 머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을 제대로 이해 못해요. 그냥 문자적으로 알아요. 미리 정하셨다. 미리 예비하셨다. 그러니까 이것을 진심으로 깨달으려면은 바로 이 완성, 다른 말로 완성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허락해 줘야 돼요. 이 길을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에게 인도하셨단 말이에요. 제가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너도, 저도 똑같이 처음에 이렇게 내 중심의 신앙이 있었어요. 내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참 후에 완성, 이것이 드디어 주입되기 시작할 때부터 시작하니까 사람이 희한하게 단, 단순하고, 다른 사람은 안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전에 있었던 그 열심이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그게 또 깨져요. 완성을 줄기차게 이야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완성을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전부 자기 인간 자기 중심에 배워갖고 그거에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하나님으로 뭐 삼십 년, 오십 년, 뭐 육십 년 이렇게 살아오다가 갑자기 완성을 이야기해보니까 이 말씀이 완전히 새로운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엉뚱하게 다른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 성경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 들어보지도 못한 이야기예요. 그만큼 한국교회는 완성을 이야기, 이야기하지 않았었어요. 이까지 여러분들 다 알아야 됩니다. 다 가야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완성을 알아버리면은 인간의 그 열정과 그 모든 것들이 다 식어버려요. 두 중인을 사람이 섬길 수 없잖아요. 한쪽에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뭐 열 손가락, 열 손가락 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 그 어떻게 보면 그 원칙적으로는 맞는 말 같지만 이 사실 그거 맞지 않아요. 자식도 여러 명 있으면은 그 중에 마음 가는 자식이 있어요. 더 가는 자식이. 또 자기한테 잘하는 자식이 있다면 그것도 마음이 가죠. 왜 다 똑같습니까? 틀리지. 사람이 똑같이 일률적으로 자기 열정과 그 다음에 완성된 다 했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두 개 똑같이 이렇게 섬길 수가 없어요. 한쪽으로 치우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자기의 열심이라든가 열성이 다 무너지죠. 때로는 회의감을 두고, 때로는 그에 대한 반항으로 세상적인 삶처럼 그렇게 살아버릴 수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다시 완성의 것을 줄기차게 주장했을 때에 다시 이 두 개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줘요.
여러분 상태하고 내 마음 상태 뭐 다르겠지만은 지금 바로 그 시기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성도 배우고 우리의 열심도 함께 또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참 희한하게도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이렇게 번역했지만은 이거 미래 완료로 해석이 돼요. 조건문과 미래 완료가 같이 함께 있어요. 너희가 땅에서 매면 그만큼 그것들은 하늘에서 매여 있는 상태일 것이요. 너희가 <clears throat> 땅에서 하늘에서 땅에서 <clears throat> 풀면 그것들은 그만큼 이거 다 직역한 겁니다. 그만큼 하늘에서 풀려 있는 상태일 것이다. 이건 번역 다르죠? 우리 성경은 그렇게 안 나왔잖아요. 미래만 이야기해놨잖아요. 인간의 어떤 열정과 조건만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열심히 매면 저 매이고 내가 안 하면은 저기는 안 매인다 이 뜻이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기록된 게 아니고 미래 완료로 되어 있다니까, 조건문과. 내가 하긴 열심히 해요. 그런데 이미 네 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미 매여 있는 상태였다. 이게 맞잖아요. 이것을 지지해, 지지하는 구절들이 많아요. 내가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너를 먼저 선택했다. 맞잖아요. 또 언급합니다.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 땅의 뜻이 하늘로 쳐올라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을 지지해, 지지해 주니까 이 두 개가 다 함께 있으면서 정말로 진짜로 우리가 순서는 그럼 뭐가 우선입니까? 이렇게 물으면은 하늘이 먼저지. 당연히. 예정이 먼저고 작정이 먼저고 완성이 먼저예요. 이 두 개를 알아야만 절대로 인간의 의가 안 나옵니다. 인간의 의는 필요 없어요. 이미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교수와 목사와 그리고 성도들을 통해 가지고 그 안에 배역자를 심고 적 그리스도를 심어가지고 사람은 똑같지만은 그 속에 말씀을 통해서 인간의 의를 자꾸 드높여요. 인간의 의를. 네 행위의 가치를 묻고 살아라는 거예요. 네 행위의 가치를 네가 되돌려 받으라는 겁니다. 회수하라는 거예요. 그래 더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의 의는 그거는 저 뭐 구석에 있는 거예요. 이것은 새 언약을 정면으로 여러분들 해방하는 적그리스도 행위예요. 새 언약은